제네바 개혁교회 오인용 목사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좀 세습 목사들에 대해서 좀 다뤄보겠습니다. 세습 목사. 예. 주로 이제 좌파들이 이제 그 어떤 뭐 대형교회 그 세습에 대해서 아주 집요하게 막 그 뭐 반대하고 뭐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그 잘못된 것이다, 뭐 정의롭지 못하다, 교회가 부패한 것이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저는 그런 좌파들이 말하는 그런 관점은 저는 뭐 사실 그런 관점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 세습에 대해서 좀 이제 한번 얘기해 보면은, 사실 우리 한국 교회는 이 세습 목사들은 어쨌든 문제는 있어요. 세습 목사들은 문제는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일반 신자라면 저는 세습한 목사의 교회는 안 갈 겁니다. 제가 만약에 이제 일반 신자, 평신도라면은 세습한 그 목사의 교회는 그런 데는 안 갈 거예요. 왜냐하면 우선 이제 우리 한국에서 이제 세습 목사들에 대해서 이제 잘 몰라요. 이제 좌파들이 말하는 관점만 자꾸 이제 들어서 그것만 이제 뭐 그게 전부인 줄 아는데, 일단 한국에서 이제 세습 목사들의 첫 번째 특징은 그냥 쉽게 얘기하면 가게, 쉽게 얘기하면 유업을 계승하는 겁니다. 유업. 그래서 제가 이제 세습 목사들의 이제 설교라든가 그들의 목회를 딱 보면은, 그들의 이제 딱 드는 관점이 이거예요. 저들이 뭐 쉽게 얘기하면 아들이나 사위가 아니었다면 저런 자리에 오르는 것은 그거는 뭐 불가능하다. 저런 위치에 오르는 것은 그런 꿈도 꿀 수 없는 일이다. 이제 사실 그 생각이 딱 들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뭐 아들이고 뭐 사위고 뭐 하니까 그냥 뭐 자동적으로 어찌어찌 해가지고 담임 목사가 되고 목회 후임자가 돼서 뭐 많은 뭐 이렇게 그대로 이제 교회를 물려받는 거죠. 그러니까 진짜 우리 한국에서 이제 세습한 목사들 중에 진짜 목회 역량이 있고 또 그만한 설교를 할 수 있고 또 그만큼 어떤 교회를 세울 만한 그런 영적인 그런 게 있는 그런 그 세습 목사들은 사실 정말 거의 없습니다. 거의 드물어요. 그러니까 그냥 이제 세습 목사들은 이미 벌써 수십 년 동안 자신의 뭐 부친이나 뭐 어쨌든 앞에 깔아놓은 그 수십 년 동안 깔아놓은 그 터 위에다가 자신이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세습 목사들의 목회라고 하는 것은 그냥 하나의 그 전임, 그 선대 목회자의 뭐 아버지든 뭐든 간에 그 목회자의 그냥 하나의 유산일 뿐이지 본인들이 세우는 것은 사실은 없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세습 목사들은 대체로 이 교회를 목회할 때, 목양할 때 보면은 굉장히 좀 뭔가 자기 자신이 뭔가 그 세습한 목사, 세습에 대한 뭔가 모르게 열등감, 굉장히 뭔가 좀 뭐랄까 이제 특히 이제 우리 한국 같은 상황에서는 굉장히 뭔가 좀 자기 자신이 어떤 그 정당한 그런 목회자의 자리를 이렇게 위치를 차지했다, 얻었다, 그런 인상을 주려고 무진애를 씁니다. 무진. 예. 근데 그게 좀 무리를 하다 보면은 굉장히 참 엉뚱한 짓도 많이 하고 오히려 교회를 망쳐놓죠. 그래서 사실은 우리 한국교회 같은 그 상황의 세습 목사들은 옛날 그 뭐 조선시대 그 마치 왕이, 그 왕이 그 아들에게 왕위를 물려주는 딱 그 형태예요. 그 형태. 그러니까 서구 교회는, 서구 교회들, 그러니까 서양의 뭐 미국이나 유럽의 옛날에 19세기에도 그렇고, 세습, 그러니까 아버지가 목회자인 그 교회를 아들이 물려받는 경우도 서양에 많이 있었어요. 근데 그 서구의 교회는 오랜 역사 동안, 그러니까 오랜 거의 뭐 1000년, 1500년 그렇게 오랜 동안의 교회 역사가 있고 그러한 기독교 신앙의 뿌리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도 별 문제가 없는, 쉽게 말하면 영적으로 그러한 것들이 원활하게 원활하게 잘 이어지지만, 우리 한국교회 같은 건 아니죠. 우리 한국교회 같은 경우는 기껏 해봐야 세습한 교회들 몇십 년밖에 안 돼요. 그런 교회들을 덜커덕 뭐 아들이 뭐 목회를 이어받았을 때 그게 과연 1000년, 뭐 1500년 된 서구 교회의 그 목회 세습과 같겠습니까? 전혀 다르단 말이에요. 전혀 달라요. 예. 사실 우리 한국교회 세습한 목사들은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냥 저들이 그런 어떤 본인 스스로의 어떤 영적인 역량을 가지고는 그런 자리에는 절대 꿈도 꿀 수 없는 대부분이 그런 사람들이에요. 예. 그러니까 사실 이제 좌파들이 세습을 비판하는 것이 다 틀리진 않아요. 그러니까 다 틀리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좌파들 입장에서는 이 세습 목사들의 그들도 이제 그런 관점으로 보긴 해요. 세습 목사들 가만히 보면 뭐 그렇게 특별한 그 영적인 뭐 어떤 목회 역량이나 뭐 설교 그런 게 없거든요. 그냥 뭐 어떻게 어떻게 해서 뭐 신학교 가고 신학대학 졸업하고 뭐 유학 갔다 오고 박사학위 뭐 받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아들이니까 뭐 혹 사위니까 뭐 조카니까 그래서 이제 물려받았을 뿐이지, 진짜 그 사람들이 그런 어떤 혈통적 조건이 없을 때 그들이 과연 진짜 영적인 능력과 그런 본인들의 어떤 영적인 그런 뭔가 쌓아놓은 토대 위에서 그런 자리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인물들은, 그런 사람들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좌파들이 바로 그것까지도 지금 사실은 좌파들은 얘기하는 거예요. 예, 쉽게 얘기하면은 우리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 한국의 이제 재벌들이 이제 그 재벌들이 이제 그 자신들이 뭐 아들 딸들에게 이제 계열사 물려주고 나중에 뭐 회사 물려주고 이제 그런 형태하고 다를 바 없다. 한국 교회는 꼭 그런 식으로 이제 사실 비춰요. 그런 면도 많이 있고. 그래서 사실은 세습한 목사들은 본인들 스스로가 자기 자신 한번 생각해 봐요. 본인들 스스로가 예를 들면 뭐 진짜 개척을 막 뭐 몇 년, 한 5년, 6년 정말 뭐 지하실 밑바닥부터 해가지고 뭐 상가 교회를 거쳐서 그렇게 그런 경험을 쌓고서 그들이 목회를 이어받았다면 저는 그건 굉장히 참 잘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전혀 그런 것도 없이 그냥 하루아침에 뭐 아버지가 목회자니까 자기 장인이 목회자니까 어느 날 갑자기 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 교회를 큰 뭐 규모가 있는 교회를 물려받았다. 그게 사실은 그래서 저는 그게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진짜 자신들의 아들이나 혹 사위에게 뭐 교회를 물려주고 싶으면은 그들로 하여금 정말 밑바닥 경험을 좀 해보게 해야 돼요. 몇 년 동안 뭐 지하실 교회에서 아무 누가 도와주지 않고 본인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말씀을 연구한 가운데 목회를 하고 뭔가를 하는 그런 고생이나 연단이나 그런 걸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어느 날 덜커덕, 응? 덜커덕 뭐 하루아침에 뭐 담임 목사가 됐을 때, 예를 들면 그 교회 교육자들을 봐요. 그 교회 교육자들이 뭐 전도사도 있고 강도사도 있고 부목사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아, 응? 야, 역시 아들이라 저렇게 담임 목사가 되는구나. 야, 사위가 되니까 저렇게 담임 목사가 되는구나. 본인들은 부교육자 이런 걸 거치고 뭐 또 뭐 누가 이렇게 뭐 담임 목사 되는 걸 전폭적으로 지원하고 그런 게 없잖아요. 그런 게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게 없는 사람이 교회를 다니면서 때 그 교회가 과연 영적으로 제대로 선 그런 교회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제가 만약에 일반 신자라면 저는 절대 뭐 교회가 뭐 엄청나게 크든 뭐하든 그런 건 전혀 저는 그런 거는 아예 저는 고려할 어떤 조건도 아니고, 하여튼 세습한 그 목사의 교회는 안 간다. 왜냐? 그런 목사, 세습한 목사가 솔직한 얘기로 교회를 세우는 그 고통과 그 연단과 그 수고와 그 많은 어려움을 그 어린애들이 뭘 알겠어요? 뭘 알겠냐고요. 예. 물론 이제 본인들이 아버지의 목회나 뭐 이렇게 뭐 지켜본 건 있겠죠. 하지만 지켜본 거하고 본인이 겪는 거하고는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직접적으로 경험하고 거치지 않은 그런 목사들이 뭐 어느 날 갑자기 강단에 올라가서 뭐 어쩌고 저쩌고 설교. 그러니까 세습한 목사들의 설교를 가만히 들어보면은 그냥 멋부리는 것 같다는 생각밖에 딱 안 들어요. 본인들이 겪어보지도 못한 그 고통, 그냥 그 목회 연단의 그 엄청난 환난, 어려움, 그 갖가지 것들을 경험해보지도 못한 자들이 뭐 갑자기 강단에 올라가서 뭐 성경을 강의한다, 뭐 성경을 말씀을 선포한다, 전혀 귀 안 들어요. 저는 제 입장에서는 그런 설교는 그냥 애들 장난 같은 소꿉놀이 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예. 그렇지만은 그 교회를 정말 밑바닥부터 개척해서 세우고 그런 일대 목회자들의 설교는 정말 말 그대로 거기에 그의 모든 것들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세습한 목사들 보십시오. 뭐 신학대 나오고 뭐 유학 갔다 오고 박사학위 받아서 설교하지만 그 설교의 내용을 가만히 들어보면은 본인이 알지도 못하는 걸 설교하는 거예요. 본인이 알지도 못하는 거, 그저 여기저기서 주워 듣고 또 뭐 책 보고 나서 그냥 베껴서 그냥 하는 거예요. 예. 겉으로 볼 때는 굉장히 매끈하고 세련되고 뭔가 많은 내용이 있는 것 같지만은 그거는 그냥 인스턴트 설교, 인스턴트 목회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십시오. 세습한 교회들 보면은 쇠퇴해요. 영적으로 쇠퇴합니다. 시간이 가면 가면 자꾸 쇠퇴해요. 그러니까 막 세습한 목사들 가만히 보면 자기 목회 역량을 막 드러내려고 뭐 외부의 강사를 막 초청하고 뭐 굉장히 막 그 뭐 이름 있는 뭐 그 어떤 강사, 외부 강사를 초청해서 뭐 세미나도 하고 부흥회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왜 그러느냐? 그거는 본인들의 목회 역량을 뭔가 과시하고 드러내기 위한 거예요. 예. 그렇게라도 해야 되니까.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안 되니까. 예. 세습 목사들이 오늘 제 얘기를 들으면 굉장히 기분 나쁘겠지만은 본인들이 한번 생각해 봐요. 본인들이 언제 개척교회 지하실에서 몇 년 동안 교인이 없는 데서 목회해 본 적이 있어요? 예? 교회가 재정적으로 어려워가지고 막 그냥 진짜 교회가 문을 닫느니 막 그런 경험해 본 적이 있냐 이거 없잖아요. 예? 그러면서 무슨 뭐 그리스도의 고난이 어쩌고 저쩌고, 아니 그런 것도 경험을 못한 사람이 목사가 무슨 고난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겠냐 이거예요.
예. 그래서 세습한 목사들은 그들이 아무리 그들이 뭐 자기 자신이 뭐 멋있는 말을 하고 대단한 말을 하고 그들이 뭐 엄청나게 아무리 화려한 포장을 해도 결국 세습 목사는 세습 목사다. 예, 그런 딱지가 붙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저는 좌파적 관점에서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뭐 분명히 이전에도 나는 좌파들이 자꾸 세습 목사를 공격하는 것은 그들이 그 교회를 아주 집어삼키려고 하는 거, 그런 불순한 의도 때문에 이제 그런, 그래서 제가 좌파들이 말하는 세습 그거는 반대하지만, 그러나 한편으로 그 세습 목사들 보면은 별로 고생도 하지 않고 목회 별로 그냥 그런 굉장히 그 어려운 것을 경험해 보지도 않고 체험해 보지도 않고 그런 과정도 거치지 못한 자가 뭐 강단에서 뭐 설교를 뭐 한다, 뭐 한다, 뭐 한다, 그게 과연 제대로 된 목회가 되겠냐 이거예요. 예. 우리 한국교회는 <clears throat> 이제 쇠퇴기에 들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초대 대부분의 그 중대형 교회들은 이미 벌써 그 교회를 개척한 1세대 목회자들이 다 지금 목회 일선에서 물러났어요. 거의 대부분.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이제 뭐 아들이 특히 세습하고 뭐가 하고 뭐 사위가 세습 목회가 이제 굉장히 많이 퍼져 있습니다. 근데 그런 교회들이 어떻게 되느냐? 시간이 가면 갈수록 쇠퇴합니다. 반드시 쇠퇴하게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저는 우리 신학생들에게 제가 권하고 싶은 것은 큰 교회에 들어가 가지고 부목사하고 뭐 큰 교회에 들어가서 편하게 목회하려고 하지 말고 제발 좀 본인들이 정말 주의 일을 하길 원한다면, 본인들이 진짜 사명과 소명이 있으면은 밑바닥부터 맨 땅 위에 거기에서 기도하고 눈물을 뿌리고 씨를 뿌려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게 이게 진짜 참된 사역이에요. 예. 큰 교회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뭐 큰 모든 게 다 보장받고 편안하고 모든 것들이 다 그런 데서 사역을 하려고 하는 그 많은 신학생들이 있어요. 그런 신학생들이 참 한심하죠. 한심하죠. 예. 그러니까 그런 정신 상태를 가지고 있는 신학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근데 왜 그런 신학생들이 많아지겠어요? 그거는 똑같은 거예요. 하루아침에 자기하고 똑같은데 아니 어떻게 자기보다 또 못한 사람이 뭐 목회자의 아들이다, 사위다 해가지고 어느 날 갑자기 규모 있는 교회 담임 목사가 되는 걸 볼 때 그들의 입장에서는 아, 저거는 좀 뭔가 그런 생각이 들지 않겠어요? 저는 그 불로소득이라는 말하죠. 불로소득. 땀 흘리지 않고 돈을 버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세습 목사들의 특징은 본인들이 고생도 하지 않고 고통도 겪지 않고 목회 환난도 겪어보지도 않은 사람들이 어느 날 갑자기 뭐 목사의 아들이니 사위니 해가지고 담임 목사의 자리에 올라가가지고 강단에 올라가서 목사 흉내 내는 거죠. 예. 주의 종 흉내 내는 거예요. 굉장히 아주 세련된 아주 말로 설교를 하고 뭔가 아주 대단한 것을 가르친다고 여기는데, 근데 그거는 그냥 하나의 인스턴트 속빈 강정입니다. 속빈 강정. 그래서 제가 권하는 것은 그 세습하는 교회에 다니는 신자들은, 세습 목사가 목회하는 그런 교회를 다니는 신자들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그 세습 목사가 과연 여러분의 진짜 그 신앙의 그 영혼을 정말 진지하게 고통받는 영혼, 그 다음에 그 한 인간, 그 한 사람의 그러한 인격을 과연 목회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이 그들에게 있겠냐 이거예요. 사실은 엄밀히 얘기해서 없습니다. 없어요. 예. 자, 그래서 저는 세습 목사의 교회는 저 같으면 출석 안 합니다. 저는 그냥 본인이 정말 고생고생하면서 목회한 교회를 세운 그런 교회, 저 같으면 그런 교회 가겠어요. 뭐 하려고, 예, 건물도 다 아버지 때 건물을 다 지어놓고 그냥 편안하게 그냥 딱 그 자리에 그냥 들어가는 그런 세습 목사가 교회에 대해서 뭘 알겠으며, 그들이 과연 신학과 교리와 성경에 대해서 본인들이 그거를 체험적으로 그걸 알고 있겠냐 이거예요. 절대 모릅니다. 예. 하여튼 세습 목사들은 본인들 스스로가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그런 자리에 과연 본인이 어울리는가? 그런 자리에 본인이 과연 영적인 하나님의 능력과 은사로 그런 자리에 스스로 올라갔느냐? 아닐 겁니다. 양심이 알아요. 예. 저는 세습 목사들 보면은, 전 저 사람들은 본인들 스스로가 아마 평생, 예, 자신들이 세습을 한 목사라는 그 뭔가 그 압박감, 중압감, 평생 그걸 아마 떨쳐내지는 못할 거예요. 하여튼 세습 목사들은 제가 볼 때는 그들은 참된 목회자로서의 가장 중요한, 즉 정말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한 그러한 목사는 아니라는 게 제 분명한 관점입니다.